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톡으로 받은 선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친구가 나한테 카카오톡에서 선물하기를 보내면요, 이렇게 친구와의 대화창에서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선물 확인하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페이지가 넘어가고요. 어떤 선물인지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면 여기 위쪽에 누가 보냈는지 나오고, 그리고 이제 메시지 카드가 있어요 라고 나오는데, 여기 메시지 카드, 감동 카드 눌러보면 이렇게 친구가 나한테 어떻게 메시지를 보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카드를 이렇게 카드 저장을 해서 사진만 저장 혹은 스크린샷 저장으로 저장을 해둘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만 저장. 만약에 하면, 자, 이렇게 사진이 저장된 거고요. 자, 다시 선물하기 창으로 오면 이제 내가 받은 선물 있죠. 이제 어디에서 쓸 수 있는지가 여기 가운데에 업체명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 업체명을 확인하고 업체에 가서 이 교환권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카톡 선물하기에서 바로 창을 띄워서 이 바코드를 보여줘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쓸 건 아니고 내가 저장해놨다가 추후에 쓸 거다 라고 할 때는 이렇게 아래쪽에 교환권 저장이라고 있습니다. 이 교환권 저장을 누르고 확인 누르면 앨범에 저장되었다 라고 나와요. 자, 그러면요, 이후에 내가 이 업체에 가서 내 갤러리를 열어서 내 갤러리에 있는 이 교환권을 보여주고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만약에 내가 치킨 쿠폰을 받았다. 그래서 내가 이 치킨을 주문해서 먹으려고 한다 라고 할 때는요, 역시나 여기 써있는 그 매장으로 전화를 해서 이 쿠폰으로 주문을 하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하고 이 교환권 번호를 불러주시면 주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친구가 선물을 보냈을 때 이렇게 선물 확인하기가 아니라 배송지 입력하기라고 나오는 선물도 있습니다. 이런 선물은 배송 상품이고요. 내가 여기에 주소를 입력해줘야 나에게 배송이 옵니다. 그래서 여기 배송지 입력하기를 터치해 주시고, 그러면 동일하게 어떤 제품인지 확인이 가능하고 아래쪽에 옵션 배송지 입력 터치. 그러면 여기 기존에 내 배송지가 있었다면 이 배송지를 선택해 주면 되고, 만약에 없었다면 내 집 주소 혹은 내가 전달받을 주소를 여기에 입력해 주고 아래쪽에 배송지 입력 완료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아래 주소로 선물이 배송됩니다 라고 주소 확인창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네, 배송해 주세요.
터치하면 이렇게 배송 요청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배송지를 입력하고 기다리면 이 선물이 우리 집으로 혹은 내가 입력한 주소로 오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선물을 받았을 때 가장 아래쪽에 보면 감동 표현하기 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터치해 보시면 내가 이걸 받고 고맙다 라는 카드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선택하고 아래쪽에 채팅방으로 보내기 하면 선물 받고 감동 표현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카카오톡에서 받은 선물은요, 매번 대화창으로 들어가서 찾지 않더라도 우리 카카오톡에서 하단의 끝에 점 3개 더보기로 들어가면 여기에 받은 선물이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받은 선물을 터치해 보면 내가 받았던 선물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거를 언제까지 쓸 수 있다 하고 디데이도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업체에 가서 쓰는 교환권이라면 이렇게 받은 선물에 들어와서 열어서 보여주시면 되고, 혹은 내가 갤러리에 저장해 놨던 그 교환권을 보여주고 사용하셔도 됩니다.